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슨 맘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어원 natural, naturally를 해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7. Natural. Adjective. Of, concerning, or being what exists or happens ordinarily in the world, especially not caused, made, or controlled by people. Example: the natural mineral wealth of a country. 8. Naturally. Adverb. According to the nature of someone or something. Example: her cheeks are naturally red.
7. Natural 자연의 adjective of 뭐뭐의 concerning 뭐뭐와 관련된 or being what exists 존재하게 되는 or happening happens 일어나게 되는 ordinarily in world 세계에서 일상적으로 especially 특히 not 아니에요. cause 원인이 아니에요. 원인이 없어요. Not made 만들어지지 않아요. Or controlled not controlled입니다. Not이 이제 뒤에 다 붙는 겁니다. 그래 not controlled 통제가 안 되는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 자연이라는 게 자연이란 말도 뭐 요 말을 번역한 말인데 자가 스스로 자 그랄련 그래 스스로 그라다. 그러니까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나 그런 게 아니고 스스로 이렇게 생겨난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Example, the natural mineral wealth. 그 자연스러운 자연을 광물 자원, 광물부 of a country, 한 나라의. A, naturally, 자연이. Adverb, according to the nature, 자연에 따라서. Of someone or something, 어떤 사람이나 또는 어떤 것의. Example, her cheeks are naturally red. 그녀의 뺨은 are naturally red. 자연스럽게 빨개졌어요. Next. Natural 보시면 라틴어에서 뭐 nat이 여러 번 했죠. nat이 뭐라고 했나요? 에릭슨 마미님.
태어나다.
예, born이라 그랬죠. 그 태어난, 뭐 타고난, 선천적인 정도인데 요 보시면 뭐 natural 보시면 birth가 있죠. 태어남. 그리고 nature, 그리고 quality, 뭐 본성, 뭐 거기서 그 birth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라틴에서 Old French에서 이렇게 영어로 넘어온 말입니다. Next.
Etymology stage입니다. Naturally, nat, nat이 born, 태어난, 타고난, 선천적인, your가 것, 그래서 nature가 자연, 그래 됐고, al이 뭐뭐의, 그래서 그 의, 그래서 태어난 것의 자연의, 이래 됐습니다. Nature가 자연, 천연, 본성, 본질, 고 nature가 naturally 자연의, 천연의, 당연한, 타고난, 정상적인 정도로 번역해 쓰고요. 그리고 naturally가 자연스럽게, 당연히, 선천적으로, 저절로, 본래 정도로 번역했습니다. 그 어원 보면 다 이 번역말도 다 그 느낌이 오죠. 그리고 참고로 nat가 그 born이라 그랬죠. 그 앞 시간에 nation, national, 그 native 한 가족이니까 요 참에 또 같이 보시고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What is this represented by a picture? Picture stage입니다. Naturally, nate가 born, 태어난, 타고난, 선천적인 것, your가 것, al이 의, 그래서 태어난 것의, 자연의 이래 됐습니다. 그 자연이란 말도 요 말을 번역한 말입니다. 스스로 자, 그러하련, 그래서 스스로 그러하다, 뭐 그렇답니다. 그래서 사람의 힘을 다하지 않는 저절로 된 그대로의 현상. 그러니까 영영사전 보면 뭐 not controlled, 뭐 not made, 안 만들어지고 통제도 안 되고 뭐 이런 말들이 있었죠. 그래 그런 거하고 이렇게 영영사전 보고 만든 말이고, 요 자연이란 말은 원래 그 노자 도덕경에 나오는 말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그러하다, 그 동사로 썼는데 그 일본 학자가 이 노자 도덕경에 나오는 말을 그 natural이라는 말을 보고 그 명사로 만든 말이라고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옛날에 이렇게 번역한 사람들은 영어도 물론 대가지만은 한문의 대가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문하고 영어하고 역사도 오래됐고 그래 돼서 서로 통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 동양 문화권에서는 이제 한문으로 번역해 쓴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한문이 없으면 그냥 그대로 가져왔겠죠. 그 제가 필리핀에서 오랫동안 영어 공부를 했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니까 거기는 그런 게 안 되니까 이제 영어를 그냥 그 저거 따갈로라고 있더라고요. 따갈로라는 말이 있는데 또 희한하게 거기가 뭐 300년 정도가 스페인의 지배를 받았더라고요. 근데 또 언어는 또 영어를 쓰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러냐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이제 저거는 원래 섬나라니까 거기서 쓰는 말이 있고 스페인이 오랫동안 지배하면서 스페인 일부가 들어와가지고 따갈로라는 말 말이 만들어졌고, 근데 현대에 넘어오면서 그 뭐 일본 식민지도 된 적이 있고 미국 식민지가 된 적이 있는데, 미국 식민지 됐을 때 이제 영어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뭐 이런 식으로 그 원래 있던 말들은 저들 따갈로라든지 그걸 쓰고 새로운 말들은 그냥 영어를 그냥 바로 받아 쓰더라고요. 그렇게 뒤섞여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나 뭐 일본, 중국 같은 경우에는 한문이 워낙 잘 돼 있고 또 선험적으로 미리 저 일본 학자가 먼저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 놔서 그 한문을 이제 쓰게 됐더라고요. 역사적으로. 근데 지금은 현대에서는 그렇게 번역한 것도 굉장히 잘했지만은 또 부족한 게 많죠. 그래서 한국에는 지금 영어를 그대로 많이 지금 발음을 가져와 갖고 쓰고 있고, 지금 일본도 그렇게 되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한문이라서 뭐 발음 비슷한 걸 갖고 또 이렇게 조합해서 쓰기도 하고, 뭐 나라별로 또 그렇게 달라지는, 그렇게 비슷하면서 다른 그렇게 가고 있더라고요. Next. Final stage입니다. Naturally, natural, 그리고 nat이 태어난, born, 그러니까 태어난 것의, 그래서 자연의 이래 됐습니다. 예문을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
The natural mineral wealth of a country. Her cheeks are naturally red.
Next. Sound stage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7. Natural. Adjective. Of, concerning, or being what exists or happens ordinarily in the world, especially not caused, made, or controlled by people. Example: the natural mineral wealth of a country. 8. Naturally. Adverb. According to the nature of someone or something. Example: her cheeks are naturally red.
7. Natural. Adjective of concerning or being what exists or happens ordinarily in world, especially not caused, made, or controlled by people. Example, the natural mineral wealth of a country. A. Naturally. Adverb concerning to the nature of someone or something. Example, her cheeks are naturally red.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
7. Natural. Adjective of concerning or being what exists or happened ordinarily in the world, especially not caused, made, or controlled by people. Example, the natural mineral wealth of a country.
8. Naturally, adverb. According to the nature of someone or something. Example, her cheeks are naturally red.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7. Natural. Adjective. Of, concerning, or being what exists or happens ordinarily in the world, especially not caused, made, or controlled by people. Example: the natural mineral wealth of a country. 8. Naturally. Adverb. According to the nature of someone or something. Example: her cheeks are naturally red.
Have a nice day.